공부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아, 여기 사라졌나? 갑시다. 자, 이제 또 넘어갑시다. 자, 연립 1차 방정식 하나. 자, 여러분이 속력 구하는 공식은 과학 시간에서 배우나? 몇 학년 때 배우는지 모르겠네. 배워요, 안 배워요? 안 배우냐? 속력 구하는 공식 안 배우냐? 과학 시간에? 자, 그런 거 타일 필요 없어요. 자, 그냥 하시면 돼. 요새 단위가 안 나더라고. 자, 농도, 이것도 뭐 공식이 아니야. 좀 이따 살짝 어떻게 나왔는지 봐보자. 여러분, 속력이라는 거는 간단하다. 1초에 얼마 갈 수 있습니까? 이것만. 그 다음에 1분에 얼마 갈 수 있습니까? 마지막은 뭐야, 그러면? 1시간이 되겠지? 다 1이라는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얼마만큼 갈 수 있냐? 센치, 미터, 킬로미터로 되는 거야. 되고 있냐? 그러면 속력이, 자, 이거 봐봐. 이거 봐, 이 말이야. 이걸 뭐 외워야 되나? 자, 간다. 여러분, 시속 4km란 말은 무슨 말이야? 속력이 4km란 말은 뭐라고? 시속은 1시간에 4km가 가는 거잖아. 2시간은 얼마 가는 거야? 2 곱하기 4지. 3시간은 3 곱하기 4잖아요. 그래서 속력에다가 방금 내가 시간을 곱했더니 뭐가 나왔어? 거리가 나오더라. 그냥 그렇게 된다. 1분 1초 1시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시속 6km 1시간 6 갔잖아. 와, 시간을 구하겠어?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시간은 뭔지 모르지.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뭐가 돼? X가 나오잖아. 여러분, 시간을 알고 싶으면 등식의 성질 써봐. 양쪽에다 뭘 곱하면 돼? 6분의 1을 곱하면 되잖아. 됐냐? 그래서 이게 뭐다? 시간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냐? 그래, 거리를 뭐야? 속력으로 나누면 시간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뭐 굳이 외울 필요가 있냐 이 말이지. 이거 외우면 좋지. <laughs> 됐냐? 그지? 여기는 뭐야? 뭐야? 시속 4km네. 시속 4km. 1시간에 4km 간다는 이야기잖아. 근데 그러면 거리가 얼마야? 여기 또 시간에다가 뭐야? 속력을 곱하면 y가 되는 거잖아. 여러분, 시간을 알고 싶으면 양쪽에다 뭘 곱하면 돼? 4분의 1, 속력분의 1 하면 되잖아. 4분의 y다. 뭔가 외우는 게 힘든 사람들은 그냥 원리로 그냥 풀면 돼. 이렇게. 자, 여기 4분의 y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 두 개의 시간을 합치면 그게 뭐가 되는 거야? 2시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야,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그 다음에 여기 봐. X랑 Y 거리가 얼마다? 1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식이 두 개 나왔으니까 이걸 풀어주면 답이 나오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전 다 이렇게 안 풉니다.
그래도 나왔으니까 한번 해보자. 자, 요게 두 개가 식이 나왔어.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다가 12를 갖다 곱해야 되겠죠. 12를 갖다 곱하면 2x, 3y, 그 다음에 여기가 24가 됩니다. 자, 밑에 식하고 위에 식은 같은 식이야. 여러분, x랑 y를 알려면 둘 중 하나를 없애야 돼. 덩치를 같게 만들어주는 거야. 덩치라는 거는 계수를 뜻한다. 부호 상관없다. 부호 상관없어. 자, 여기다 2를 갖다 곱하면 2x 플러스 2y는 얼마다? 20이죠. 이 덩치 같잖아. 빼기를 해줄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 둘 다 플러스가 사라지지. 그 다음에 3y에서 2y를 빼면은 y입니다. y가 얼마다? 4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y가 4면 x는 얼마? 여기다 4를 넣으면 x는 6이다. 이렇게 나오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6km, 4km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됐냐? 넘어갑시다. 저기는 이제 문제에서 해달라고 했으니까 한번 해준 거고, 실제로는 저렇게 안 풉니다. 잘. 됐냐? 속력은 뭐라고? 네가 1분에 얼마 갈 수 있냐? 1초에 얼마 갈 수 있냐? 1시간에 얼마 갈 수 있냐? 이렇게 되는 거야. 거기서 등식의 성질을 써버리면 거리 구하는 공식이 바로 등장해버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갈라. 글자도 그 정도 걸리네. 갑시다. 자, 2번. 호호, 이거 뭐야. 아, 이제. 자, 복잡하단 말이지. 왜 이렇게 복잡해? 복잡하니까 풀기 싫잖아. 가자. 자, 농도라는 건 여러분 어떤 물질의 기준량을 100으로 봤을 때 뭐 용질, 뭐 용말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 녹아있는 소금이나 설탕의 양이 비교하는 양이 되는 거야. 퍼센트는 다 똑같다. 백분율이라고 해서 기준량을 100으로 봤을 때 뭔가가 몇 개가 들어있냐 이걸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바로 공식이 나오는데 그 공식도 공식이 아니란 말이야, 내 말은. 여기 농도가 12%라는 건 어떤 물 100이 있다 이 말이지. 그중 뭐야 12개가 들어있다 이런 뜻인 거야. 되고 있냐? 이건 그냥 약속이니까 받아들이면 됩니다. 소금물의 양 X야? 그럼 장난해? 자, 여러분 100개일 때 소금이 몇 개 들어있다는 거야? 12개가 들어있다는 얘기지. 맞아? 근데 소금물이 100개가 아니야. 몇 개야? X개라고. 그러면 이거는 소금물이 X개일 때 소금의 양이 별인 거지. 맞죠? 그러면 여기 별을 알고 싶으면 등식의 성질을 쓰는 거잖아요. 양쪽 식에다가 X를 곱하면 어떻게 된다? 약분이 되면서 너가 바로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지. 100분의 12x가 소금의 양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머릿속으로 좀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이 말이야. 내 말은. 그럼 여기도 소금의 양을 물어보잖아. 100개일 때 몇 개라고? 9개라는 이야기잖아. 100개일 때 9개. 근데 100개가 아니고 몇 개였어? Y개잖아. 그러니까 딱 갖다 곱하면 이게 소금의 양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어허이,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야야, 100개일 때 뭐라고? 10% 소금에 100개일 때 소금물이 100개일 때 소금의 양은 10개라고 했잖아, 얘는. 근데 소금물이 100개가 아니고 몇 개다? 450개잖아. 그러면 4.5를 곱한 거지. 여기다 4.5를 곱했다는 이야기, 여기도 4.5를 곱한 거잖아. 그러면 소금의 양은 45개다. 이렇게 된 거야. 이 머릿속에 이 비와 비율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거의 다 암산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암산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추천하지 않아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암산하다가 나락으로 갑니다. 추천 써가면 뭐 하면 되겠죠. 뭐야? 그럼 X랑 Y 더하면 얼마야? 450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식 소금하고 소금의 양을 더했더니 45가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 와, 이게. 자, 이게 약분이 안 되네, 이거. 자, 여기다 그냥 100을 갖다 곱해야겠다. 밑에 식에다가 100을 갖다 곱하기 전에 그냥 곱해. 12x 9y 무려 4500이다. 자, 약분을 살짝 합니다. 3으로 약분을 살짝 할게요. 그러면 여기 식이 다시 한번 4x 3y 1500으로 바뀌어. 자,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식에다가 3을 갖다 곱할 겁니다. 여기다 3을 갖다 곱할 거야. 그러면 3x 3y 3, 42 1350이다. 여기 있는 식하고 여기 있는 식을 좀 자연수로 좀 개수를 자연수로 B2P라고 만들었다. 밑에 있는 거에서 위에 거를 빼야 돼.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 거를 빼야 돼. 나는 계수가 양수가 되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뺄 거야. 이렇게 되고 있냐? 4x에서 3x를 빼면 얼마야? x가 되는 거고, 이제 이거 안 해도 되겠지? 자, 3y에서 3y 빼면 사라지잖아. 1500에서 1350 빼면 얼마죠? 150인가요? 150이다. 그럼 x는 150이다. 여기다 150을 집어넣어. 여기다 150을 집어넣으면 y값은 얼마다? 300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체크 한번 하십시오. 이게 전부네. 활용 편육 간단한 거? 끝이다.
자, 두 번째부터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 좀 했으니까 연립방정식으로 안 풀고 1차식으로 그냥 x 하나로 푸는 것도 할 거다. 여러분 실제로 객관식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저렇게 복잡하게 풀 필요 없이 x 하나로 넣어서 그냥 한 줄로 푸는 게 훨씬 더 빠르다. 주관식 아니면 굳이 그렇게 풀 필요 없어. 자, 이건 이제부터는 기본적인 건 했으니까 이제 x 문자 하나로 풀 수 있을 때 하나로 풀어버린다. 자, 간다. 자, 갑니다. 물론 여러분 두 개 다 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섞어서 연습을 하세요. 자, 갑니다. 자, 확인 1번. 둘레가 11km인 공원이나 시속 4km. 11km, 시속 4km. 그 다음에 시속 6km. 그래서 공원 한 바퀴를 도는데 2시간 30분이다. 여러분 속력 문제에서는 주의해야 될 게 단위를 주의해야 된다. 여기 시속이니까 1시간이야. 이 2시간 30분에서 30분은 시간이 아니고 분이다. 그러니까 시간을 통일해줘야 돼. 30분은 몇 시간이야?
무슨 시간이요?
네?
2분의 1시간.
40분은?
몰라요.
40분은 몇 시간이야? 하영이.
40분이 몇 시간이냐고요?
응.
왜 40분이 시간이에요?
시간을 분으로 만들 수 있으면 분도 시간을 만들 수 있어.
3분의 1시간.
3분의.
1시간.
40분은 몇 시간이야?
3분의 2시간.
간다. 원리 보여준다. 등식의 성질이다. 1시간은 여러분 몇 분인가요?
30분, 아니 60분이요.
60분이죠. 그럼 40분은 내가 여러분한테 뭐냐고 물어봤어? 몇 시간이냐고 물어봤잖아.
예.
60이 40이 됐다는 건 얼마를 갖다 곱했다는 거야? 60분에 40을 갖다 곱했다는 이야기지. 하영아 보고 있냐? 그러면 등식이니까 여기다 똑같이 뭘 갖다 곱해야 돼? 60분에 40을 갖다 곱하면 되잖아. 됐냐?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어 못했어? 아, 분을 시간으로 알고 싶으면 분모를 뭘로 놓고? 60으로 놓고 그냥 거기다 시간을 집어넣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결론 된다고. 결론 기억해라. 다시 한번. 방금 등식의 성질을 써서 시간을 구했단 말이야. 근데 시간 잘 봐. 60분에 40이라는 거는 분모를 60으로 놓고 뭘 놓은 거야? 그 시간대를 집어넣으면 그게 뭐야? 그냥 시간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110분은 뭐가 되는 거야? 시간으로 고치면 60분에 110시간이 된다고. 왜? 등식의 성질이니까. 되고 있어? 그래서 결론 뭐라고? 시간으로 바꿔주고 싶어? 60으로 넣어, 그 다음에 110으로 만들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20초는 몇 분이야, 하영이?
20초요?
아,
6분의 2.
분의 20.
네.
똑같은 원리야. 현서가 보고 있냐? 1분은 몇 초야?
10초요.
60초죠. 그러면 40초라는 거는 60분의 40을 곱한 거잖아. 여기도 60분의 40을 곱하면 3분의 2분이 된다 이 말이야. 40초는. 똑같은 논리가 반복된다. 그래서 맨날 이거 하고 있을 수는 없다. 근데 난 맨날 이거 하고 있어. <laughs> 여러분 기억해줘야지. 아, 맨날 이거 하고 있어. 60분의 1 쓰면 된다 이 말이야. 바꿀 때 타이밍. 왜 그러시나요? 와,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자, 2시간 30분이라는 거는 2시간 더하기 2분의 1시간이라는 거고, 총 시간이 얼마다? 2분의 5시간이라는 겁니다. 됐냐? 간다. 둘레가 11km라고 했어. 왜 하필 11로 갔냐? 자, 여러분 시속 4km잖아. 근데 4km로 아, 글자 4km로 걸은 시간을 내가 t라고 한번 해볼게요. 됐냐? 1시간에 얼마 갈 수 있다고? 1시간에 4 갈 수 있잖아. 2시간이면 4 곱하기 2잖아. t시간이면 4t만큼 갈 수 있지. 맞아? 자, 여기까지는 slowly하게 4t만큼 걸었어. 근데 그 다음부터는 뭔가 약속이 생각났네요. 1시간에 6 같지? 1 곱하기 6, 2 곱하기 6. 근데 이미 t시간 썼잖아요. 그러면 얼마 시간 남았어? 2분의 5에서 t를 뺀 나머지 시간이 남은 거잖아요. 이 시간 동안 얼마? 6으로 걸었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얼마가 돼버리는 거야? 11km가 돼버린다. 되냐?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 곱하기 시간, 거리, 거리, 거리. 이렇게. 되냐? 그러면 여러분 t를 구하면 이 주위에 t는 시간이야. 우리는 거리를 구해야 돼. 거리는 뭐야? 요거와 거리, 요거와 거리는 보이지? 이거 주의해야 돼, 마지막에. 자, 간다. 계산 들어갑니다. 4t고 마이너스 6t니까 마이너스 2t입니다. 여기 15야. 마이너스 15 하면 마이너스 4야. t는 얼마다? 2입니다. 그럼 여기 얼마? 8km. 11km에서 나머지 몇 km? 3km. 8km까지 슬렁슬렁 걷다가 2km 뛰었다 이 말이죠. 체력이 별로네요. 체크. 연립방정식을 굳이 풀 필요 없는 문제를 연립방정식으로 복잡하게 풀 필요는 없어. 그냥 객관식일 때 연습은 여러분 하셔야 돼. 소수 정도 해야 되니까. 그럼 여러분 연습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연립방정식 하나 풀어볼까?
심심하니까 한번 해봐. 안 해?
아니요, 아니요.
그래, 알았어. 일단 요거 좀 연습을 잘 해서 일단 이 기본을 풀 수 있게 해놔. 오! 이거. 나도 워낙 연립방정식 잘 안 풀어갖고 풀라고 또 생각을 해야 되겠다. 자, 가보자. 2번도 속력거리냐? 에 이거는 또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볼까? 연립방정식으로 한번 해볼까? 오케이. 자, 갑시다. 16km야. 시속 3km, 5km야. 오케이. 16km. 거리다. 에 16km. 아, 좀 애매한데? 이거 연립방정식 풀려면 어떡하냐? 연립방정식 풀라는 게 더 복잡해, 나는. 자, 여러분, 동현이는 얼마야? 1시간에 3km 가는 거고. 동현이. 그 다음에 원지는, 와, 이름 어렵다. 1시간에 5km를 갈 수 있잖아. 뭐? 이거 장난치나? 그러면 이 두 사람 1시간에 얼마가? 8km 가지. 16km잖아. 답이 얼마야? 2시간 걸으면 16km 갈 수 있잖아. 뭐 문제 이렇게 냈대? 1시간에 3km, 5km잖아. 8km잖아. 한 번 더 하면 16km 되잖아. 2시간이면 만난다는 얘기잖아. 되고 있냐? 그럼 동현이 얼마야? 6km고. 원지는 10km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이, 적당히 해, 적당히. 되냐? 되냐? 이게 그냥 푼 거고. 거저 주면 그냥 거저 먹으면 돼. 되냐? 굳이 사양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식 세우기 쉽네. 문제 풀리니까. 넘어갈게. 넘어가, 그냥. 니들이 연습해봐. 안 되면 질문하면 돼. 확인 3번. 확인 3번. 오, 20%. 착실하게 갑시다. 착실하게. 자, 20%의 소금물에 소금을 더 넣어서, 자, 20%의 소금물이라고 했는데 소금물이 얼마인지는 말을 안 해줬네. 양을. 소금을 더 넣어. 소금을 더 넣어. 짜졌다 이 말이지. 그래서 너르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야. 소금은 얼마를 넣냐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100개일 때 소금 몇 개 들어있어? 28개 들어있지. 근데 소금물이 100개가 아니고 실제로 몇 개였어? 400개잖아. 그럼 4배잖아. 28 곱하기 4지. 암산하면 망한다 했다. 주원이 보고 있냐? 48, 32, 428. 그래서 소금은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 112개가 들어있는 거잖아. 맞아요? 자, 간다. 자, 소금을 더 넣는다 근데 소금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 모르면 뭐 또 있어? 소금물도 모르지. 그냥 저거를 Y로 놓고 저걸 X로 놓으면 연립방정식 풀 수 있어요. 연립방정식 한번 해볼게. 소금물의 양을 Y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X 플러스 Y가 뭐가 되는 거야? 400g이 되는 거고. 물론 나는 이렇게 연립방정식 안 풀 거야, 객관식이면. 자, 그 다음에 식이 X 플러스 Y가 나왔잖아. 자, 여기 소금의 양이 얼마야? 소금의 양 100개일 때 20개인데 100개가 아니고 Y개잖아. 그러니까 이만큼 소금이고 얼마만큼 소금을 더 집어넣었어? X만큼의 소금을 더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소금이 총 몇 개가 된 거야? 112개가 되었다. 이렇게 나오겠죠. 됐냐? 자, 근데 이렇게 안 풀겠죠. 뭐 이거 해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자, 나는 이렇게 안 풀고 바로 어떻게 풀 거냐면 이렇게 풀 거야. 여기를 Y라고 안 쓰고 방금 소금물이 뭐야? 전체가 400g이었지. 그럼 여러분 실제로 어떻게 풀어? 400-x로 놓고 풀겠잖아. 그지? 그러면 둘이 합쳐서 400이 되는 거고요. 되고 있냐? 자, 그래서 실제로 문제 풀 때는 바로 이렇게 푸는 게 좋죠. 100개일 때 몇 개가 있어? 소금이 20개가 있잖아. 근데 100개가 아니고 몇 개가 있었다? 소금물이 400-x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소금이 몇 개야? X개지. 이 소금과 이 소금을 합치면 그 소금 몇 개랑 그냥 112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이걸 쓰면 다시 한번 복잡하게 또 계산해서 해야 된단 말이야. 실제 계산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것도 연습을 많이 해줘요. 한 줄에 그냥 끝나니까. 자, 약분을 한다. 자, 10을 갖다 곱한다. 아니다. 또 약분을 해. 완전히 5분의 1로 간다. 자, 그래서 양쪽에다 5를 다 곱합니다. 그러면 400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여기 5x죠. 여기다 5를 갖다 곱하면 5, 20, 5, 1은 5, 560이 되죠. 여기 4x입니다. 여기는 160입니다. x값은 40, 40g의 소금을 더 넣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xy에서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돼. 상관없어. 똑같아. 둘 다 연습해봐. 자, 넘어갑니다. 체크하고 있냐? 조니 쓰고 있고. 현성이 왜 안 써요? 다시 한번 말했는데 여러분 실제 문제를 풀 때는 연립방정식으로 풀라고만 연습하지 말고 그냥 간단한 방법이 있으면 그걸로 풀어봐요. 자, 넘어갑니다. 확인 3번. 현석이 안 적어놔.
예.
나 나중에 또 풀 건데 네가 안 적혀있으면 힘들잖아. 내가 문제 다 풀 건데. 내가 풀어준 거라도 써놔줘. 알았어?
네.
자, 농도가 다른 AB 두 설탕물이 있다. 근데 뭐 또 억지로 1차식으로 다 하나로 통일시킬 필요는 없어. 두 개 쓰는 게 좋으면 두 개 써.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고. 두 개 쓰는 게 좋으면 두 개짜리 쓰고 하나 쓰는 게 좋으면 하나짜리 쓰라고 하면 되는데 억지로 야! 다 써! 이러면 문제야. 아, 이거 왠지 A, B 딱 나오니까 두 개를 쓰고 싶은 생각도 든다 이 말이지. 자, A는 200g이고 B는 300g이야. 섞으면 8%다 이렇게 되는 거고. 와우. 설탕물이야 이번에는. 안 좋아 안 좋아 설탕물. 자, 이번엔 300하고 200을 섞었어. 야! 10% 설탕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A의 농도를 구하겠네. 여러분 농도는 A가 100개 있을 때 설탕 몇 개냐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갑니다. 어디 보자. A 농도를 물어봤어? 그럼 A 농도를 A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대개는 A 프로다 이렇게 이걸로 물어보는 거죠. 그럼 B의 농도는 뭐가 되는 거야? B 프로가 되겠지. 예, 그지? B의 농도는 B 프로. 아, 오늘 글자 별론데 마음에 안 드는데. 너무 많은데. 자, A 농도가 A 프로라는 건 A가 100개 있을 때 A개만큼의 설탕이 있다는 얘기잖아. 장난하세요? 아니, 장난 아니야. 200개 있지. 그러면 설탕 몇 개? 2? A개 있는 거잖아. 머릿속으로 되고 있냐 그냥? 그지? 그러면 2A개다. 여기는 B가 100개면 설탕이 B개잖아. 근데 B가 300개지. 그럼 3배 있으니까 설탕 몇 개 들어있다? 3 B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되고 있냐? 자, 근데 여러분 A하고 B를 섞었잖아. 그리고 8% 됐잖아. 200하고 300을 섞으면 500이 되잖아. 근데 100개 있을 때 몇 개 들어있는 거야? 8개 들어있는 거잖아. 근데 500개니까 몇 개가 되는 거야? 5배? 40이 되는 거잖아. 이 두 개 합쳤을 때 이게 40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자, 그러면 와, 깔끔하게 만들었네. 문제를 깔끔하게 잘 만들어. 자, 여기는 300이잖아요. 100개면 A지. 300개면 3A. 100개면 B인데 200개니까 뭐다? 2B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500이잖아. 근데 이번에는 10%니까 100개일 때 10개잖아. 500개면 50. 식이 나와버렸다. 여기서 A를 구하면 그게 바로 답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B를 날려버려야 되겠네요. 자, 여기다 2를 갖다 곱한다. 여기 B가 같아 안 같아? 다르잖아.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생각한 거야. 자, 2를 갖다 곱하면 4A 플러스 6B 80이 되고, 여기다가는 반대로 3을 갖다 곱한다. 그러면 9A 6B 150이 됩니다. 밑에 있는 식에서 위에 있는 식을 뺄 거야. 그럼 9하고 4를 뺐으니까 5다 이 말이지. 150에서 80 빼면 70이다. 그래서 A는 얼마다? 10.
14? 아, 10이라고 할 뻔했어. 14다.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뭐 나머지 내용들은 다 똑같은 내용들이네요. 여러분들 연습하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 X 하나로도 한번 풀어보고, 두 개로도 한번 풀어보고. 근데 다 연습을 해봐야 돼. 서술형을 위해서. 나중에, 아, 두 개짜리라 잘 안 돼 하지 말고. 나도 잘 안 돼. 여러분들이 열심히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쭉 푸세요. 자, 좀 쭉 풀어봐. 나머지 다 이제 활용 문제니까. 나머지 분들은 이제 개별적으로 계산 안 된 사람들 연습하고 하시면 될 것 같다. 자, 160. 일단 5쪽까지가 목표입니다. 푸는 게. 신나게 풀어보고 이제 잘 진행하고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RPM 숙제는 109가 되나요?
저 비용 때문에 화장실 좀.
갔다 와. 숙제 먼저 시작하자. 109. RPM 109. 적어놓으세요. 2월 21일 109쪽에다가 2월 21일 적어놓으세요. 2월 21일 109다. 2월 21일. 아마 질문이 좀 많으면 진도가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좀 다 꼼꼼하게 체크하 다 풀 거야. 대충 넘어가는 것부터 질문 다 풀 거다. 그래서 유들 너희들은 좀 차분히 하고. 아니야. 빨리 해봐. 문제 풀어. 네.
차분히 해도 돼요?
차분히? 차분히 하고 있잖아 지금. 더 이상 어떻게 차분히 하려. 빨리빨리 해봐. 하영아, 더 이상 어떻게 차분히 할 거야? 응? 네, 차분히 풀어봐. 현석이는 그 계산 좀 하면 안 되는 거지.